십이 번 수소 원자 주목하고요. 그리고 가나다가 일 에스, 이 에스, 이 피, Z 오비탈 중에 하나고 수소 원자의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 일 에스 원이죠. 그게 다에 들어있다. 그래서 다는 일 에스 그리고 가도 공모양 방향성이었기 때문에 S 오비탈인데 일 에스, 이 에스, 이 피, Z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가는 이 에스 그리고 나는 이 피, Z. 주양자수 다, 가나 주양자수 이죠. 그리고 다는 주양자수가 일. 그래서 나가 가보다 크다가 아니라 아, 같다. 그래서 기역 틀린 거고. 방위양자수 가하고 다는 S 오비탈, S 오비탈은 영, P 오비탈은 일, D 오비탈은 이. 그래서 가와 다는 방위양자수가 영으로 같다. 에너지 준위 다전자 원자 같은 경우는 일 에스보다 이 에스가 크고 이 에스보다 이 피가 크고 삼 에스가 크고 삼 피가 이렇게 크겠지만 수소일 때는 전자가 달랑 하나 있기 때문에 전자와 전자 사이의 반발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아도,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일 에스는 당연히 가장 작고요. 그 다음에 이 에스하고 이 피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에스하고 이제 삼 피가 뭐 삼 디까지 이제 같다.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고. 그래서 얘네 수소기 때문에 주 양자수에 따라서 에너지 준위가 결정되는 거지 방위 양자수까지는 고려할 필요가 없다. 그래서 나가 가보다 크다가 아니라 같다. 만약 다전자일 때는 디귿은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. 그래서 정답은 이 번.